어, 야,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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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가서 죽어?
목표는 벌써 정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치. 더블
설마 두려운 건가?
아, 야, 씨에스 안 먹었죠?
넉서스를 위해 피를
야, 씨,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 진짜 개 아프다. 와, 이거 미칠 것 같아. bottom은 더블 킬인데, 우리 top은 죽어 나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음에 들어.
top이 끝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땄네. 땄으면 나 빼도. 아, 나 무서워서 못 나가겠어.
친구는 정말 조금 혼란스럽게.
<laughs> 아, 진짜. 나도. 아, 신났어, 아주. 살살해라.
따분하게 사느니 죽는 게 나아.
아, 진짜 무섭네.
얼감이나 전쟁.
아, 나 진짜. 적당히 하세요, 진짜. 야, 이거 도와줄 사람? 야, 지금 진짜 죽어나? Somebody help me. Somebody help me. 살려주세요.
어, 야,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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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제압되었습니다.
왜 가서 죽어?
목표는 벌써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이거 얌, 이거 얌. 됐지, 됐지. 아, 버거킹 뭐야? 야.
미쳐
아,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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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 야, 이게 이렇게 되네? 나 망한 줄 알았어. 존버는 승리한다. 아시겠습니까? 트린 상대로는 보다 탈진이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빨리 와줘! 구조대, 빨리 와! <laughs> 저 죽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열심히 이거 드시고 계시네.
정확히 짚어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발 한 번만.
제압되었습니다.
어, 살았잖아. 알려줘. 나이스. 가는 중이에요.
라스리아 온디
아, 달다. 상대 bottom 어차피 공사일이라 저 원딜은 이즈리얼은 별 볼 것도 없다.
사 엘라 사 힐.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오, 좋아요.
외모도?
아, 이러면 나 초시계 못 썼잖아. 그냥 사야 되는 거 맞아? 돈 뺐어요. 아, 좋냐, 좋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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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일로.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가자! 뀨.
전장의 지배자.
아, 좋았다. 솔직히 진짜 알뜰살뜰하게 썼다. 얘 노플 트린. 걔는 왜 근데 나만 죽일라 그러냐? 탈진 넘는데 여기 막는 거 막, 맞아?
기대되는군.
그러니까 이즈 궁 날라오는 거 그런 거 아니지? 오, 진짜 많이 빡세.
공정한 플레이.
오,
돌이킬 수 없어.
나이스. 아, 진짜 늦지 않아서 다행이다. 아, 용 뛸게요. 이거 원래 내가 top 밀고 요네가 뛰는 게 맞지 않나?
마음에 들어.
트린 궁 있을 것 같은데? 트린 궁 있을 것 같아. 정신이 나가셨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와봐. 한 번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얼간이나 망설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자, 카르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다, 좋다.
파괴했습니다.
그대로 bottom.
전설의 추
벌써 정해.
어, 나이스, 서렌! 지지.
소환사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래, 인베 가려면 이렇게 렌즈를 들고 와야지. 어? 뭐야, 왜 없어? 너네 다 어딨어? 얘 가다 만난다, 너네. 가다 만나면 어쩌려고 그쪽으로 와? 자신 있는 건가? 없는데? 뭐야? 어, 뭐야, 이거? 잉? 오! 오, 씨. 얘들아, 내가 게임 한번 살려놨다. 야, 경험치 먹어야지, 나도. 가야겠다.
야, 뚝딱 맞춰야지, 어떡해.
퍼스트 블러드.
아우, 카타 죽였다, 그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난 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 개판이네, 그냥. 아, 진짜, 안 돼. 한 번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레벨이잖아.
제압되었습니다.
일로 와, 이 녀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깝네. 아, 제발, 그만 때려. 어, 잡으려고 하지 마.
적을 처치.
이거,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어, 뭐야, 와서 죽어줬는데? 트린, 이거, 힌드궁? 안녕하세요.
적을
오! 끌어들였어!
적을 처치.
이날 먹고 있네. 알려주세요. 이거 어때? 얘 노궁 아니야? 걸었어.
적을 처치.
아, 미치고?
적을 처치.
좋아요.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궁! 쟤 노플이잖아.
적을
어? 노플인데 어딜 여기까지 나와가지고. 사실 잡고 싶지 않았는데 에코가 전령 뿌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강제로 진을 죽일 수밖에 없었어. 좀 속상하긴 한데. 안녕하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도 피 빼놔 그냥.
적을
어?
적을 처치.
어? 살려줘! 이! 어! 좋아요! 이게 트린이지, 이게 트린이지!
여기서 쉔이 너 저쪽에 궁 타면은 게임 끝나는 거 알지, 쉔아? 선택 잘해라. <laughs> 너 글로 막으러 가면 게임 끝난다? 어허. 어허, 이 친구가. 끝난다 했어, 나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이 친구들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 너네 게임 끝난다고, 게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더블 킬.
선체 파괴자, 이거 두드리는 속도 봐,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지지.
승리.